한국전쟁 이후 해외로 입양된 아이들의 숫자는 20만 명에 달합니다. 어렸을 때 해외로 입양된 동포들이 자신의 뿌리를 찾기 위해 모국을 찾았습니다. 전통 문화를 체험하며 한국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병천기잡니다.
생후 3개월째 미국으로 입양된 박수정 씨. 입양된 후 처음으로 방문한 한국이지만 고향에 온 듯한 포근함을 느낍니다.
I think my impression of Korea was very limited. I just had something in some place that I always imagined. But coming here, it feels and a place like any other place, really, and it feels like home, kind of.
어색한 손놀림으로 난생 처음 만들어본 김치. 배추에 소를 넣고 만들어진 김치는 보기에도 먹음직스럽습니다.
It makes me feel more connected to Korea and being Korean, to be able to make my first Korean food, that's very symbolic.
세계 각국에서 살고 있는 해외 입양인 26명이 어머니의 나라를 찾아왔습니다. 가족을 찾고 도라 전망대와 엄마품 동산을 비롯해 파주의 주요 관광지와 전통문화를 체험하며 한국에 대해 좀 더 알기 위해서입니다.
I think I want to continue to experience the Korean culture, to spend time with family and friends, and just to enjoy our limited amount of time that we have in the 2 weeks that we're here.
오랫동안 고국을 찾지 못한 해외 입양인들이 엄마 품과 같은 따뜻한 고국의 품과 정을 느끼게 하고 또 우리의 전통 문화를 체험하게 되는 그런 기회를 부여하기 위해서 팸투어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뿌리를 알기 위해 모국을 찾아온 해외 입양인들. 짧은 기간이지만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고국의 따뜻함과 고향의 정을 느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병천입니다.